난 유패라고 함. <coughs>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은 우리 집에 있는 로리 플러스 소녀 플러스 여성 플러스 여성 플러스 소녀 플러스 로리 카드를 찾아서입니다. <laughs> 일단 이 테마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오래전에 한번 이제 보니까 아, 이 테마 괜찮겠다 싶어서 이 테마를 맞춘 이제 영상인데요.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테마를 좀 정해가지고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이제 모버 카드를 찾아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기기종을 찾아서 뭐냐 함정 카드를 찾아서 금지를 찾아서 뭐 이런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그런 카드들은 저희 집에 뭐냐 약간 좀 특이한 카드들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살짝 질려할 것 같아가지고 해가지고 이 테마를 이 영상으로서 마지막으로 찍어볼까 합니다. 예. <laughs> 이게 뭐냐, 제가 테마는 이제 많이 준비해놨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남성 카드를 찾아서, 그런 다음에 아니면 남성 2 아니면 쇼타 카드를 찾아서 뭐 별걸 다 준비해놓긴 했었습니다만, 근데 이게 잘 보니까 그렇게 뭐냐 약간 좀 특이한 카드들 없고 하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딱히 좋아할 만한 카드들이 그렇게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특히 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그냥 찾아놓기만 했지 그렇게 딱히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카드가 없다 보니까 해가지고 그냥 이제 이 테마 영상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나마 마지막으로 좋아하시는 이런 테마를 이제 좀 약간 좀 중심으로 두고 그다음 오늘 영상을 이렇게 뭐냐 이 테마 영상을 좀 맞춰볼까 합니다. 이게 뭐 나중에 가가지고 제가 이제 저희 집에 이제 뭐냐 찾는 카드 중에서 되게 특별한 카드도 있다, 그런 카드들을 이제 좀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만약 그런 카드들이 많이 나온다 싶으면 그런 카드들을 이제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이 테마를 써가지고 그동안 이제 그냥 이제 이 테마는 약간 좀 잠시 좀 접어두는 형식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 뭐냐 처음에 이제 이 덱을 이제 뭐냐 이 테마를 맞추면서 이 카드 중에서 이제 가장 이제 뭐냐 이걸 좀 순위를 많이 정했었는데, 일단은 이게 아마 소녀일 거예요. 소녀 중에서 일단 여첩자 아에, 그리고 이제 뭐냐 화염의 이제 여 암살자, 그런 다음에 이제 넘버즈 21, 뭐였지? 빙결의 레이디 저스티스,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상생의 마술사, 그리고 이제 맹렬한 바람, 여기 뭐냐 그림이 이제 예뻐가지고, 그런 다음에 엑시즈 라이벌, 이거 같은 경우는 둘 다 엑시즈 몬스터가 따로 있긴 한데 일단 이 카드들 두 장을 이제 뭐냐 한꺼번에 보여주기 위해서 엑시즈 라이벌을 가져왔었고, 그 다음에 네크로즈의 무희, 이거 네크로즈 일부러 이거 집어넣, 이거 뭐냐 예뻐가지고 이걸 집어넣은 사람들 그때 많았었죠. 그 다음에 이제 엔터메이트 헬루 프리센스, 아 헬 프린세스 했다가, 그 다음에 가가가 칼, 이게 그냥 아마 소녀 카드였고, 그 다음에 여성 카드 중에서 이제 황야의 여전사, 그런 다음에 이제 다크 발키리아, 이거 제가 약간 좀 살짝 제 취향이에요. <laughs> 약간 그냥 뭔가 좀 멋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소인의 장난, 그리고 이제 뭐냐 구원의 마술사의 거울. 이거 지금 효과가 지금 반대로 보이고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다크 애플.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홍이 치루비메. 그런 다음에 이제 이게 요정 엘포비아. 그리고 이제 명계의 미인 이졸데. 정말 미인이죠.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파란 눈의 소녀가 이렇게 이제 아마 1위를 먹었을 텐데, 이게 약간 좀 순위가 있어요. <laughs> 제 마음대로 순위를 좀 정한 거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만 소개하면 여러분들, 아, 저기서 끝이 아니겠지 하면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소개하시지라고 물어보실 건데, <laughs> 제가 저희 집에 있는 로리 카드를 그동안 찾았던 것들입니다. <laughs> 이거 전부 다 같은 카드들 있긴 하지만 뭔가 함정이 있어. <laughs> 같은 카드들도 많지만 이게 전부 다 로리 소녀 카드 아니면 여성 뭐 그런 카드들로 다 이루어져 있는 카드들입니다. 내가 미쳤지? <laughs> 자, 약간 좀 반띵 나누면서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의 이제 눈 호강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많이 준비해놨거든요. 일단 레드노바가 이제 하늘에서 빗발치고 있고요. 야호! 그런 다음에 뒤에 이제 뭐냐, 유니가 이렇게 뭐냐 많이 존재하고, 그런 다음에 뒤에 콘도 존재하고, 그리고 한국 에레탈 먹어가지고 약간 좀 그렇게 한데, 그런 다음에 아까 전에 봤던 무익, 그런 다음에 이제 쿠란, 그런 다음에 이제 마녀, 그런 다음에 휴프노 시스터, 그런 다음에 이제 고양이, 그 다음에 웬, 그런 다음에 이제 고스트리 서큐버스, 그런 다음에 세피라의 무피레카, 그런 다음에 이제 뭐지, 데몬, 이분 뭐냐, 회춘설. 이분 점점 일러스트가 점점 회춘을 하고 있어. 근데 다시 고양이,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누구야? 아, 세피라 웬디, 그리고 이제 뭐냐, 마돌체 샤토, 마돌체 샤토, 맞다, 마돌체 샤토, 그런 다음에 웬, 그 다음에 아까 봤던 거니까 넘어가요. 그런 다음에 이제 리틀 페어리, 아, 잠만. 그 화면이 그렇게 뭐냐, 좋지가 않아. 그 다음에 가가가 시스터, 그런 다음에 이제 피켈, 그런 다음에 이제 쿠란, 그리고 이제 카즈라의 추거마가 이제 다수로 볼 건데, 이제부터. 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쿠란이 계속 뭐냐, 충한 모습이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아가씨가 나와주고, 웬, 그런 다음에 이제 령수, 그 다음에 령수, 그 다음에 이제 인형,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엔젤리, 그런 다음에 쿠란, 그런 다음에 마돌체 추구마, 그런 다음에 기룡의 마술사, 그 다음에 휴프노 시스터, 그런 다음에 가스타의 신의 피리카, 그런 다음에 이제 세피라의 웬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해피의 에안베리, 여기 이제 이것만 보시면 돼요. <laughs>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뭐냐, 픽시 누구였지? 픽시나이트. 그리고 이제 뭐냐, 머메일, 그 다음에 뭐냐, 수룡수 에리아, 그리고 이제 리추 에리아. 이거 잘 안 보이니? 얘 얼마나 예쁜데. 그리고 이제 뭐였지? 고스트릭 설려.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세피라의 웬디, 그리고 이제 리틀 페어리, 그 다음에 소환술 <laughs> 그린 다음에 이제 마녀, 그리고 이제 뭐였지? 누구였지? 솔리메션 메시언 커리였나? 그렇게 되고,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불행한 소녀. 얘는 좀 되게 불행하다. 얘는 이름을 잘못 태어났어. 그렇게 이제 똑같은 것들을 스파크 왜 다 있어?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영수의 기습. 그렇게 약간 좀 이제 막 함정 카드도 이렇게 좀 있고요. 이거 왜 있어? 그런 다음에 이제, 트랙카드 하스톤 쇼타 카드입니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맞다. 이것도 일러스트가 예뻐가지고, 흔들리는, 뭐냐. 흔들리지 않는 연야 해가지고 되게 일러스트가 잘 나왔길래 이렇게 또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가가코를 아까 봤었죠. 그런 다음에 아로마 파지가 이렇게 또 나와줍니다. 그리고 뭐냐, 환주도 예뻐가지고 이렇게 환주도 많이 모았고, 머메일도 다시 이렇게 출연을 시켜주고요. 그런 다음에 이게 뭐냐, 제가 옛날에 되게 좋아했던 카드, 왕자의 수호자. 이게 나왔을 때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엘리제였나? 그렇지. 엘리제를 위하여. 엘리제를 위하여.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소나타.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뭐냐, 세레나. 그 다음에 다시 유니 등장, 콘 등장. 그런 다음에, 얼티. 마법나라 왕자 쿠란. 그리고 이제 백설. 백설 안 쓰고 여기다 집어넣고 있어. 그런 다음에 카즈라의 칭엄마. 그리고 아틀라의 칭엄마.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마법의 왕녀 피켈입니다. 물론 이제 뭐냐, 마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에레텔 뭐냐, 한국에서 그러니까 좀 제재를 좀 먹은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없는 카드들이 저한테 존재합니다. 기다리세요. <laughs> 자, 한번 계속 봅시다. 환조 카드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오의 충마, 티오의 충마 같은 경우 여기는 이제 배 부분이 여기 이제 에레테를 먹었는데 괜찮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트레이너 충마는 이제 놀랍게도 에레테 먹은 게 하나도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레라. 그리고 이제 써니 픽시. 그런 다음에 이제 카드 엑스클루터. <laughs> 어느 몇몇 분들 되게 좋아하실 카드들이군요. 물론 나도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뭐냐, 머메이 카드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활용사. 그리고 이제 다시 뭐냐, 얘가 신의 피리카였구나. 그리고 이제 <laughs> 되게 또 집어넣으라고 좀. 히프노시스터. 그런 다음에 이제 오, 히프노시스터 왜 이렇게 많아. 오, 계속 히프노시스터가 나와. 오. 그런 다음에 이제 오페라. 오페라도 계속 나와? 언제까지 나오는 거야? 됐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 나는 무한의 고양이를 이뤘다. 그 다음에 레드노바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는 여기서 끝나면 또 뭔가 재미가 없죠. 뭔가 좋은 레어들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시 뭐냐, 앨범을 공개해볼까 합니다. 내 얼굴 이렇게 화해지고 있냐. 깍! 왜 이래 이거. 잠시만요. 됐다, 됐다, 됐다. 여기서 그런 다음에 앨범에서 제가 이제 뭐냐, 일러스트 좋은 것도 있는데, 일단 그 중에서 회오리 바람. 이건 일러스트 좋기로 유명하죠. 회오리 뭐냐, 가스타의 회오리 바람. 자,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었지? 가스타의 회오리 바람에서 그래. 아까 전에 뭐냐, 엑시즈 몬스터로만 뭐냐, 함정 카드로만 보여줬던 알케믹 매지션. 뒤에 뭐가 있니? 아무것도 없네. 알케믹 매지션. 이거 몇 장 있는 거야, 근데? 알케믹 매지션 2장 있네. <laughs> 알케믹 매지션 2장 있었구나. 자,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앨범은 참 이렇게 많거든요. 앨범의 카드 중에서 일러스트 종이 분명히 있었는데, 아, 맞아. 아까 함정 카드로만 보였었던 사인트 매지션. 그래, 사이트 매지션도 있었지, 여기에. 그렇지, 사이트 매지션도 있었지. 아하. 사이트 매지션도 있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 비케를 아까 보여줬고. 아, 이거 참고로 이제 뭐냐, 여러분들 그려주신 이제 그림들 여기다 지금 보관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내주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잘 이제 뭐냐, 보고 있어요, 맨날. 아, 맞아. 가스타 카드 여기 있다. 후후. 여기, 이게 바로 이제 뭐냐, 다이가스타 가로스. 이거 같은 경우 제가 가스타를 안 쓰다 보니까 여기다 집어넣고 있는데, 뭐 그런 카드도 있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일러스트 좋은 카드가, 뭔가 약간 좀 뭐냐, 여기 뭐냐, 테마에 맞는 카드들이, 또 그보다 앨범이 좀 왜 이러냐? 아, 맞아! 피케르 마법진이랑, 이게 요즘 엘프비엔나 아까 보여줬으니까 넘어가고, 호호! 이게 피케르 마법진. 이런 카드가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내가 앨범 왜 이렇게 됐지? 앨범이 약간 좀 이상해. 아, 주사천사 릴리. 이건 약간 그냥 좀 취향 있으신 분들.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블랙 메이션 걸. 블랙 메이션 걸이 여기 있구나. 블랙 메이션 걸을 이렇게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 이제 여기 사마마 사마신들 좀 있고요. 그런 다음에 뒤가 바로 제 앨범입니다. 제 진정한 앨범이죠. 유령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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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부여벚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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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다음에 유령토끼, 1판 유령토끼, 그런 다음에 유령토끼, 그런 다음에 유령토끼, 영판 유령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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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토끼. 내 시크는 어디 갔지? 아, 그래. 여기는 가운데 카드가 시크 유령토끼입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 얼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아름다운 필드란 말입니까, 이게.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또 유령토끼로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약간 좀 몇몇 분들은 이제 뭐냐, 약간 좀 지루하다는 느낄 수 있었겠지만, 몇몇 분들은 이제 일러스트를 보면서 매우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그중 한 명 바로 저입니다. 예리! <laughs> 이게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뭐냐, 그냥 개인적으로 좀 힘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은 건데요. 오히려 그냥 눈을 호강해가지고 다시 그냥 힘이 나오는 것 같군요. 이건 여러 의미로 좀 위험하지 않나? 이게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플러스 구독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